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이월 이십오일 화요일 이슈 점검 통해서 어, 오늘 시장 대응해 보도록 하죠. 일단 미국 증시가 좀 많이 빠졌다, 그죠? 엔비디아의 실적 예, 이십육 일 날 발표하니까 내일 어, 새벽이 되겠죠? 밤이 되겠죠? 음, 밤이거나 내일 모레 어, 우리 시장에는 적용이 될 가능성이 있습니다. 자, 일단 눈치 보기가 나오고 있고요. 그리고 마이크로소프트사가 그 어, 데이터 센터 임대를 어, 취소했다. 뭐 이런 그 부분도 좀 어, 인공지능, 인공지능 투자에 대한 과잉 투자 우려 뭐 이런 부분도 같이 어, 영향을 줬던 것 같습니다. 반면에 이제 그 어, 버크셔 해서웨이 뭐 그 관련해 가지고 어, 위험 리스크를 갖다 줄이기 위해서 현금 확보를 많이 해놨다. 뭐 이런 이야기가 좀 나와가지고 어, 그 관련주는 이제 그 상승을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어, 다우는 올라가고 나스닥은 어, 일 퍼센트대 하락을 했다. 뭐 이렇게 예, 정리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자, 우리 시장은 뭐 일단 뭐 계속해서 어, 트럼프의 입, 어, 그리고 이제 엔비디아의 실적, 어, 주변 정세, 그리고 탄핵 정국, 뭐 이런 부분 때문에 좀 영향을 좀 받을 것 같은데, 오늘 어, 마지막 변론 음, 일이죠. 음, 그래서 어, 뭐 대국민 어, 뭐 통합의 어, 담화를 또 이야기를 할지, 아니면은 극우 유튜버들을 자극해서 폭동을 유발시키는 또 이야기를 할지, 그런 부분이 어, 지금 주목의 대상이 되고 있습니다. 그래서 정치인 인물 관련주 뭐 이런 것들도 어, 지금 음, 살짝 긴장을 하고 있는 것 같아요. 자, 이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실적 호조세 발표한 것들이 좀 있죠. 슈프리마, 코스맥스, 코스맥스 엔비티, 예, 그리고 한국카본, 셀바스 에이아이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어, 한국기업 칠백이십 조 우크라 재건 참여, 제이의 마샬 플랜이다. 자, 트럼프는 우크라이나전 예, 몇 주 내에 종전 가능하다. 유럽군이 예, 배치가 되고요. 어, 이 부분에 대해서는 예, 푸틴도 수용할 것이다 라고 이야기를 하네요. 우크라이나 재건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스타코링크는 팔십억 규모의 삼자 배정 유상증자한다라는 이야기. 테슬라는 중국에서 어, 수일 내 완전 자율주행 적용 준비를 하고 있다. 이게 뭐 저기 어, 가격이 천이백만 원인가 천 몇백만 원 한, 한다고 그러죠. 아, 그래서 이제 자율주행 우리나라는 왜 이렇게 발전이 없는가 몰라요.
퓨런티어, 에스오에스랩, 오트렉스, 라닉스. 우리나라 좀 더딘 것은 이제 규제라든가 법적인 부분, 어, 그런 부분이 강화되어 있기 때문에 그런 것 같습니다. 자, 주중 한국대사관 다음 달에 에이펙이 있는 것 같아요. 근데 이제 중국 정부의 문화사절단 한국 방문한답니다. 자, 어, 다시 한번 한한령 해제 관련주들, 엔터주, 그리고 뭐, 어, 굿즈 관련주, 그리고 영화, 게임, 뭐 이런 쪽, 어, 같이 보도록 하죠. 음. 포스코 퓨처엠 한국 공장 팔고, 예, 미국 지엠과 합작사에 사천구백억 투자를 한다. 아, 라고 하고요. 요거는 이제 캐나다 쪽에 공장을 좀 짓는 것 같아요. 이차전지 관련주들, 어, 뭐 바닥에서 꾸역꾸역 올라오고 있으니까 좀 보도록 하고. 자, 오늘 윤 탄핵 심판 변론 종결입니다. 이재명 선거법 위반 이 심은 내일, 어, 마무리한다라는 이야기고요. 자, 그래서, 어, 정치인물 관련주, 이재명 관련주 보도록 하고요. 비만 알약은 노보에 안 뺏긴다. 미국의 릴리 출시 전부터 대량 생산에 들어갔답니다. 비만 관련주 보도록 하죠. 자, 알리바바 삼 년간 인공지능 인프라와 클라우드에 칠십오조 투자한다 라고 하죠. 예, 알리바바 관련주들, 딥노이드, 링네트, 오픈베이스, 아이크래프트 이런 것들 보도록 하고요. 아이센스는 이십억 규모의 자사주를 취득한 후에 소각하겠다라고 value up 정책 이야기를 하네요. 아이센스 보도록 하고요. 오씨아이는 미국의 이백육십 메가와트급 태양광 발전소 추진한답니다. 오씨아이 홀딩스 보도록 하죠. 양자 인터넷 상용화 가장 근접, 중국 미래 tech zone game changer로 양자 관련한 종목들 다시 부각이 되는지 보도록 하죠. 마이크로소프트하고 에이엠디가 업스테이지에 꽂혔답니다. 어, 그래서 첫 케이에이아이 유니콘 뜨나라고 하네요. 자, 그래서 요거는 이제 스톤브릿지하고 에스케이네트웍스, 케이티그룹이 투자를 한 것 같아요. 그래서 케이티, 케이티 이즈하고 KT cs 하고 컴퍼니 K 미래에셋 벤처 투자 이렇게 보도록 하죠. 어, 이것 때문에 어제 그 시간의 거래에서 스톤브릿지부터 해가지고 어, 어, 상한가 들어갔습니다. 솔직히. 네이버로 주식 어, 매매가 가능해진답니다. 금감원이 위탁 업무로 판단을 어, 결정을 했대네요. 그래서 네이버에서 어, 주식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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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창을 갖다 보고 있다가 매매를 하고 싶으면은 누르면 바로 이제 들어간다는 거죠. 예. 자, 셀트리온 자가면역 질환 치료제 앱토즈마 유럽에서 품목 허가, 셀트리온 보도록 합니다.
자, 이렇게 해서 이제 셀트리온, 그리고 네이버, 어, 그리고 업스테이지 관련주, 어, 양자 관련주, 어, 태양광 발전, 아이센스, 자사주 소각, 알리바바 관련주, 어, 릴리, 일라이 릴리 관련주, 어, 비만 관련주, 그리고 정치인물 관련주, 이차전지 관련주, 그리고 어, 한한령 해제 관련주, 자율주행 관련주, 삼자배정 유상증자, 어, 우크라이나 재건과 실적 호조세, 이렇게 오늘 주목을 해보도록 합니다. 자, 오늘도 성공 투자 되시기 바랍니다. 파이팅!